하이. 야! 하이.
Hi, 나는 김치야.
구독. 난 양념 하
김치.
저 오늘 김장을 할 거예요. <laughs> 어떨 것 같아요?
힘들어요.
왜 힘든다고 생각해요?
처음 해봐요.
어, 처음 해봐요?
네, 한 번도 해본 적 없어요.
네, 뻥이고요. 오늘 김장은 안 할 거고요. 김장한 김치를 아유, <laughs> 김장한 김치, 김장한 김치를 먹을 거예요.
거짓말했어. 거짓말했어.
먹을 수, 먹을 수 있을 건가요?
거짓말했어.
오늘 김장할 거예요.
뻥치지 마요.
맞아요. 오늘 김장한 김치를 <laughs> 가지고 먹방 해볼 거예요.
또 오늘 조합하나요?
오늘 귤 조합 그거 이어서 조합을 할까? 아니면 그냥 먹방만 할까? 이렇게 해볼 거라서.
먹방을 하는 게 좋을 거예요.
먹방이에요, 먹방.
네? <laughs>
먹방이에요, 먹방.
<laughs>
현전이완.
네, 먹방 하는 게 좋을 것 같군요.
그래요. 그럼 오늘 김장한 김치를 가지고 먹방 해볼 거예요. 할 수 있겠어요?
야, 그래 조합해요.
네.
아이고, 오늘도 바보구만.
회장님, 김치 먹으세요.
김치 먹을 시간이 어디 있어? 가서 일이나 해, 일.
일단 먹어보시시오. 하, 김치.
하, 김치. 아이고, 오늘도 오늘도 그만, 그만 먹어야겠어.
아이고, 오늘도 아니 바로.
시험을 망쳤어. 어우, 집에 가기 싫었어. 열받아서 오락실에 들어갔어. 어머, 이게 누구야? 저 대머리 아저씨. 내가 제일 사랑하는 우리 아빠. 장난이 아닌걸. 또 최고 기록을 깼어. 처음이란 아빠 말을 믿을 수가 없어. 용돈을 주셨어. 단 조건이 붙었어. 엄마에게 말하지 말랬어.
가끔 아빠도 회사에 가기 싫겠지. 엄마 잔소리 바가지 돈 타령 숨이 막혀. 가슴이 아파 무거운 아빠의 얼굴. 혹시 내 시험 성적 아신 건 아닐까.